내 이름 토깽이. 요즘 나는 코로나 시국으로 집순이 생활의 끝판왕을 달리고 있다. 하지만 심심하지는 않아. 노래만 틀면 시작되는 나만의 콘서트. 멀리까지 갈 필요 없이 나만의 영화관 즐기기. 그리고 세 번째, PC방까지 갈 필요 있나? 집에서도 얼마든지 게임할 수 있다고. 이렇게 제대로 언택트 생활 중인 나. 근데 왜 내 통장은 더더욱 가난해져만 가는 걸까? 잠깐! 토깽이, 너 아직도 슈퍼플랜 초이스 모르니? 슈퍼플랜 초이스는 바로 데이터 완전 무제한 시즌 초이스로 지니 시즌 게임박스 블라이스 스토리 VR 중 두 개를 선택해 누릴 수 있고 멤버십 VIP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이 시국 콘텐츠 덕후라면 당연히 알아야 하는 필수 요금제라고.
A few moments later.
이제는 옆집 냥이부터 달걀이까지 다 쓰는 슈퍼플랜 초이스. 여러분도 슈퍼플랜 초이스 사용하고 광명 찾으세요.